근데 문제는 이 미네랄이라는 친구가 좀 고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미네랄은 나갈 때 짝이 있어야 나간다. 짝. 손잡고 나가는. 그래서 나트륨이라는 친구를 몸에서 빼내려고 그러면 칼륨이라는 애가 있어야지만 나가요. 마그네슘이라는 친구가 있어야지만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 이제 나트륨이 들어와서 일정한 수분을 잡았어요. 그럼 얘는 이제 나트륨 빼주면 수분도 같이 빠져나가줘야 되는데 나트륨이 나가려고 그랬더니 친구가 되는 미네랄이 없어요. 칼륨이나 마그네슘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못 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붓는 거예요. 근데 몸이 이제 계속 이렇게 쌓여가면 나트륨이 어느 너무 많이 쌓이게 되잖아요. 이런 게. 그럼 몸에서 이제 어떻게 명령을 내리냐면, 야, 이거 몸에 문제가 생겨. 얘 심각하네? 그럼 어디서? 마지막 비축고가 어디냐면 뼈예요. 뼈는 이제 미네랄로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미네랄을 빼가지고 쓰기 시작하는. 그래서 이제 골다공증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칼슘도 빼고 나트륨도 빼고 이렇게 빼쓰다 보니까 얘가 이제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균형 잡힌 미네랄 섭취가 되면 이 붓지 않고 나가요. 그래서 저희 소금은 자기 전에 물 한 잔 타서 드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도 안 붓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혈압의 예방, 치료 부분은 소금을 적대시해야 하는 게 아니라 소금과 친구가 돼서 적절한 미네랄 소금을 섭취하는 것 자체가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길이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작가님, 그 제 채널에서 질문 중에 또 많은 게 소금을 드시면 붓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소금을 이럴 경우는 어떻게 소금을 드셔야 할까요?
소금을 먹으면 붓는다. 이유는 이제 소금이 몸에 들어가게 되면은 소금의 역할이 이제 수분을 잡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몸은 이제 소금 부족도 있지만 수분 부족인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나트륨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소금하고 이제 짝이 돼서 있는데 적당한 시점이 되면 수분이 우리 몸에서 소변으로 빠져나가듯이 나트륨도 같이 빠져나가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소금을 먹는데 몸이 쌓이면 문제가 되겠죠, 당연하게. 그래서 모든 미네랄, 독소 이런 것도 우리 몸에 들어오면 당연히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중금속도 몸에 들어오면 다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이 메커니즘이 돌아가지고 우리가 사는 거죠. 그래서 중독이 안 생기는 게 되는 거죠. 우리가 밥을 먹어서 배설되는 거 똑같이 미네랄도 들어와서 배출되고 이게 매일매일 정상적으로 반복이 되는 게 우리가 건강한 삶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미네랄이라는 친구가 좀 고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미네랄은 나갈 때 짝이 있어야 나간다. 짝. 손잡고 나가는. 그래서 나트륨이라는 친구를 몸에서 빼내려고 그러면 칼륨이라는 애가 있어야지만 나가요. 마그네슘이라는 친구가 있어야지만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 이제 나트륨이 들어와서 일정한 수분을 잡았어요. 그럼 얘는 이제 나트륨 빼주면 수분도 같이 빠져나가줘야 되는데 나트륨이 나가려고 그랬더니 친구가 되는 미네랄이 없어요. 칼륨이나 마그네슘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못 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붓는 거예요. 근데 몸이 이제 계속 이렇게 쌓여가면 나트륨이 어느 너무 많이 쌓이게 되잖아요. 이런 게. 그럼 몸에서 이제 어떻게 명령을 내리냐면, 야, 이거 몸에 문제가 생겨. 얘 심각하네? 그럼 어디서? 마지막 비축고가 어디냐면은 뼈예요. 뼈는 이제 미네랄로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미네랄을 빼가지고 쓰기 시작하는. 그래서 이제 골다공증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칼슘도 빼고 나트륨도 빼고 이렇게 빼쓰다 보니까 얘가 이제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미네랄 들어오고 균형 있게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나트륨이 들어오면 칼륨도 들어와 줘야 돼요. 물론 칼륨은 우리가 많이 섭취를 해요. 야채나 채소에 칼륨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적당한 섭취가 들어오는데 이게 그래도 제한이 있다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나트륨 들어오는데 칼륨이 없어요. 얘 못 나가. 반대로 칼륨은 있는데 나트륨이 없어요. 얘 또 칼륨이 못 나가. 그리고 칼륨 혈증 생겨가지고 문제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균형 잡힌 미네랄 섭취가 되면 이 붓지 않고 나가요. 그래서 저희 소금은 자기 전에 물 한 잔 타서 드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도 안 붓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우리가 라면을 밤에 먹고 자면 아침에 대부분 다 부어요. 그 이유보다는 나트륨이 많잖아요. 근데 거기에는 나트륨을 빼주는 칼륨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라면 끓일 때 호박 이런 걸 넣으면은 칼륨이 보충이 돼서 빠져나가요. 그래서 여성들이 임신하고 이렇게 붓기가 생겼을 때 해결 방법은 늙은 호박을 삶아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호박에 있는 칼륨이 나트륨을 빼줘서 붓기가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붓기를 해결하는 방법은 미네랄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그래서 미네랄 소금을 섭취하면 이런 문제는 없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이게 소금을 먹어서 붓는 게 아니고 미네랄이 부족해서.
그렇죠. 미네랄 균형이 깨져서 거기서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트륨도 먹어야 되지만 다른 미네랄도 들어가주면 이게 자연스럽게 해결되는데 나트륨만 많이 먹다 보면 그런 문제 생긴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 뭐 소금을 드시고 몸이 부으시는 분들은 미네랄이 많은 소금을 먹으면 해결되겠네요.
그렇죠. 예.
네. 작가님, 이 소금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유하고 또 고혈압 환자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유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소금 하면은 고혈압의 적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고혈압의 적이 소금이다. 맞을까? 저는 소금을 만드는 회사를 운영해요. 소금물을 매일 먹고 있고, 그런데 혈압 재면 저혈압이 나오거든요. 한 백십 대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소금 그렇게 먹었는데도 고혈압이 안 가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라는 부분이죠.
저 나이가 이제 환갑을 훨씬 지난 나이인데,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 고혈압, 뭐 약 먹고 뭐 이런 상황인데 저는 저혈압 상태라고 해요. 물론 정상 혈압 범위를 하지만 백이십보다는 낮은 상태니까 뭐 저혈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소금이 이제 혈압을 올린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쪽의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소금을 먹으면은 혈액이 짜지고, 그럼 혈액은 짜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물을 땡기니까 혈액의 양 자체가 늘어난다. 그러면은 좁은 혈관 안에서 혈액의 양이 늘어나니까 혈압이 당연히 올라간다 라는 논리를 가지고 접근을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반문을 하죠. 두 가지인데, 하나는 병원에 입원하면 링거액 주사를 맞는데 그 물은 바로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혈액의 양이 갑자기 오백 밀리리터, 심지어 일 리터가 늘어나요. 그럼 혈압이 올라가도 문제가 생겨야 되잖아요. 근데 병원에 가서 링거액 맞았더니까 혈압이 올라갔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그거가 문제 삼는 의사는 한 명도 없다는 거죠. 지금 혈액의 양이 늘어났다고 해서 혈압이 늘어나냐? 오백 밀리리터 늘어났다고 해서 그 정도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고혈압이 소금 때문에 생겼다 그러면은 고혈압 환자에 대한 치료 방법, 약은 뭐가 돼야 되냐? 소금을 먹지 말라는 처방서 한 장이면 돼요. 소금 먹지 마. 소금 안 먹으면 이 사람의 혈압은 정상으로 떨어져야 되느냐? 그런 일은 없어요. 어떤 의사도 그런 처방하는 사람 없어요. 소금 조심하세요 하고 약으로는 혈관 이완제나 심장 박동을 뭐 저해하는 이런 약을 처방한다는 거죠. 소금이 많이 들어서 문제는 소금을 배출하는 약을 처방해 줘야 되겠죠. 그죠? 소금 배출하는 약이 있다 그러면 그 약을 처방해 줘야 되는데 혈관 이완제니 그런 약들을 첨가를 해서 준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약을 먹다 보면 몇 년 안 가서 부정맥이 다 발생하게 돼요. 심장을 억압을 하니까 심장이 제멋대로 뛰는 부정맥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고혈압 환자는 소금 먹지 마라, 소금을 빼는 처방을 안 하는데 왜 고혈압이 원인의 소금이라고 얘기하는지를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소금을 먹으면은 혈관의 탄력성이 회복되고 혈관 내에 청소가 이루어진다는 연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혈전이 쌓이는 것도 방지해주고 혈관의 탄력성도 회복시켜주는 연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소금은 차라리 혈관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우리가 이제 혈압이 올라가는 이유는 혈관이 딱딱해진다든가 혈관의 어떤 부분이 막혀 있다, 혈전에 막혀 있다든가, 그또 심장이 이상 박동을 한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혈압이 올라가게 생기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건강해지려면 혈관을 탄력성을 회복시켜주고 혈전이 막히는 것도 제거해주고 그래서 심장이 정상적으로 잘 뛰도록 해주고 이러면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소금의 문제는 전혀 이치에 맞지 않아요. 소금 때문에 혈압이 올라갈 경우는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소금 민감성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전 인구의 한 삼 퍼센트 정도 된다는 통계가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겠죠. 특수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미네랄 소금을 먹게 되면 처음에는 뭐 올라가는 사람들이 좀 있지만 대부분이 혈압이 안정을 찾는 경우들이 많이 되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바로 이제 혈관의 탄력성이 회복이 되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고혈압의 예방, 치료 부분은 소금을 적대시해야 하는 게 아니라 소금과 친구가 돼서 적절한 미네랄 소금을 섭취하는 것 자체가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길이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